니네 거기서 어슬렁어슬렁 거릴 거면 다 그냥 다른 데로 들어가.
아, 시작하면 돼요.
다른 친구들 하는 것도 봐야지. 범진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?
왼손 거들게.
이거 수현이 거, 수현이 거 시작부터 닦아놨어.
까비.
나 보지 말고 해. 어이구. 맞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.
해봤어? 어땠어?
그냥 어깨, 그때부터 어깨치기 했어요.
잘했어.
얼굴 못 때리겠다고.
진짜 싫어하는 남자의 얼굴을 상상하다 보면 펼 수 있겠다.
네.
진짜 이 새끼 얼굴만 보면 막 토가 올라온다. 막 혈압 오른다. 막. 아, 이 새끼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. 있어 없어? 있지. 여기도 그림 좀 나오는데? 강재현 시합 나가야지. 뒤에 친구도 잘하는데? 입문기간에 비해서 굉장히 잘하네. 배로 받아야 돼, 배로. 상대방이 들어올 때 배로 받으면 잘 받쳐져. 게임을 생각해봐. 위로 들어올 때 아래로 받아야지. 앞손으로 견제해주다가, 그렇지. 잘 봐. 잡아주다가 상대가 들어오는 거지. 이렇게 받으면 이상하게 안 받쳐. 이러다가 들어오는 거지. 밑으로 빵 치고선 위로 빵 받아. 바로 올라가. 그럼 또 이제 반대로 하면 어떻게 해? 밑으로 들어온다고 얘가 머릿속에 한번 심어졌지. 반대로 이번에는 얼굴로 그냥 빠방. 그러니까 one, two라고 하면 안 맞고 뽀둥 뽀둥 이렇게 해야 맞아. 그리고 이러면 안 맞아. 허리를 넣어야 맞아. 해봐. 파이팅. 어깨를 또 쑤셔 넣어. 기세가 좋은 놈이 이기는 스포츠야, 복싱이. 예쁘게 하려는 것보다는 일단은 그렇지, 기세로 밀어야 돼. 대신에 대가리를 좀 숙여. 대가리를 숙여야 돼. 턱이 아래를 봐야 돼. 턱이 들리면 안 돼. 절대. 그렇지, 그렇지. 잽으로 어디로 갈지 모르게. 그렇지. 잽, 그렇지. 얼굴 들고 가니까 바로 찍히잖아. 대주고 있으면 안 돼. 흔들어야 돼. 맞을 것 같으면 흔들어야 돼. 흔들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네?
이거 아무라고.
때문에.
들어와서 봐, 들어와서.
어우.
잘했어, 괜찮아, 괜찮아. 그냥 하는 거야. 스텝으로 살려, 스텝. 제자리에서 고정해서 치면 안 돼. 스텝으로. 그렇지, 그렇지.
니네 1라운드만 더 해볼래?
잘했어. 네? 아니야, 여기까지만 해.
여기까지만 해?
처음만 친 거 있어서 힘들어.
알았어, 나와.